이야.
제대로 시켰네.
아, 근데 저거 맛있겠다.
저거 못 참아, 못 참아.
표정 봐, 밝아졌어.
이거지. 와.
아우.
어우, 잘 먹는다, 귀여워.
와, 오늘 진짜 맛있다. 와, 요즘엔 떡볶이랑 닭강정이랑 세트로 나오네. 야, 이 조합 쉽게 찾기 힘든 건데 이걸 세트로 팔아버리네.
핸드폰부터.
이불 속에서 핸드폰 하는 게 제맛이지.
뭐야?
팬티 아니야?
저거 사각 팬티잖아.
모자이크. 저 보통 이제 바지는 잘 안 빨아가지고 벗어둔데 그대로 놔두고 다시 입을 때만.
여행의 추억들이네, 이거 다 보니까.
오, 저렇게 통으로. 우와.
와우, 소리가 굉장히. 오, 오토바이네요, 그냥.
아, 뚝뚝이.
아, 툭툭이.
아, 요거 알죠?
워터볼. 기념품 무조건 사야지. 뭐야, 매표 싫어.
아, 뭐 전 세계가 다 있네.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제가. 네. 처음에는 그래도 여행 크리에이터, 와, 나 여행 크리에이터 하면서 여행해서 돈 번다 이러면서 뿌듯하게 샀는데 요새는 진짜 그냥 거의 직업처럼 가니까 뭐 사오지도 않아요.
아이고.
어머, 어머.
바쁜가 봐요. 리얼합니다.
에헤.
여기가 전날에 제가 여행을 갔다 왔어요. 무인도 캠핑 갔다 와가지고.
와, 여기 진짜 영화에 나온다 같다. 로스트.
야, 내가 언제 이렇게 어질러놨지?
뭔가 집 자체는 깔끔한데 뭔가 깔끔한 것 같지 않기도 하고 뭔가.
요 수건은 한 열흘 더 쓸 수 있어요.
한 3차, 4차까지는 활용을 하죠.
어차피 나 혼자 쓰는 거니까.
아우, 어떻게 치우냐 이거. 아씨, 내일 치울까?
여행 갔다 오면 치울 거 엄청 많잖아.
곧 또 떠나니까.
아, 그런가?
살짝 지났네, 달걀.
네.
살짝 지났죠?
아, 남자 혼자 살면 달걀 무조건 지나지.
아이고야.
아이고 정리 한번 해줘야겠네.
저 하루 날 잡아야 돼.
이거는 버려. 이거
아이고.
아야, 이거 버려.
버릴 필요가 없죠. 어차피 이사 갈 때 다 버릴 건데. 그때 한 번에 정리하면 되죠.
차가운 쓰레기통. 한 번에 정리하면 된다.
만지기도 싫겠다.
짜잘짜잘하게 움직이는 게 제일 싫어요. 행동.
제이네.
네.
이사 갈 때 한 번 청소하는 거.
J는 이렇게 안 살지 않아?
아니 계획적이잖아. 마지막에
야, 어느 J가
계획적으로 어지르는 건데 이것도 J야.
어느 J가 2022년 걸
좋게 좋게 포장하자고요.
J 포장이야. 몰랐어요. 제가 J였구나.
J네.
홍철이 형이 다이어트 한다고 다이어트 빵을 갖다 줬거든요.
냄새 맡고 냄새 느끼기 전에 그냥 먹네요.
정감 있다. 입으로 뜯는 거 너무 귀여워.
어우, 쿠키. 오, 맛있어 보인다.
저거 되게 맛있어 보인다.
아, 이거 상했을 것 같은데? 터키가 던지 한 달 됐는데? 유통기 없나? 와, 이거 24년까지네.
와.
아, 아껴 먹어야겠다. 유통기한이 안 상한 게 아직 남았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승배 어딘데?
사무실.
어제 퇴근하고 뭐 했는데?
집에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집에 있었다 그냥.
그 오늘 끝나고 뭐 하는데?
끝나고 뭐 아무것도 없는데?
그러다가 저기 병 걸린다 진짜로. 제가 본 모든 인간 중에 아무것도 안 하는 진짜로 이거는
내 친구 중에도 집에서 숨만 쉬는 애가 있어. 밥을 한 달 동안 카레만 먹어.
아, 맞아 맞아. 밥도 대충 네.
그지 그지.
아, 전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여행이고 특히 비행기 타는 걸 제일 싫어합니다.
와, 근데 매니저를 한다고?
야 근데
저는 그 집에 있는 게 제일 행복합니다. 그냥 퇴근하면 유튜브 보거나 가끔 게임하고 유튜브 보고 자고 외출은 한 기억은 없고 편의점에 뭐 사러 간 적은 있습니다.
어머머머머머머.
아, 이발할 때도 한 번씩 갑니다.
사실은 사람들이 야 여행 유튜버 매니저가 여행을 안 하면 어떡하냐 하는데 저는 오히려 좋은 게 저는 혼자 여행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같이 가면 오히려 이제 조회수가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얘는 여행을 싫어하니까 해도 안 가니까 오히려 좋아요.
딱이네. 국내 일을 네가 맡아라.
일단 그래 알겠다 그래 내가 좀 이따 갈게 사무실.
좀 이따 보자.
오 씨. 드디어 왔다.
뭐야 뭐 시켰나 보네.
<laughs> 왜 그렇게 생각해?
이제 왔나?
아니, 맞잖아. 맞잖아.
이야.
제대로 시켰네.
아 근데 저거 맛있겠다.
저거 못 참아, 못 참아.
표정 막 밝아졌어.
이거지.
와. 아우.
어우 잘 먹는다 귀여워.
와, 오늘 진짜 맛있다. 와, 요즘엔 떡볶이랑 닭강정이랑 세트로 나오네. 야, 이 조합 쉽게 찾기 힘든 건데 이걸 세트로 팔아버리네.
아, 왠지 이게 내가 일하니까 준범이 혼자 이렇게 먹고 있는 느낌이야. <laughs> 뭔지 알지? 엄마가 나와 있어서.
아, 엄마가 관찰 카메라로 보고.
감정이입돼.
아들 보고.
내가 여기 있으니까 아우, 맛있겠다.
지금 좀 빠졌어요, 이때보다.
아, 지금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
지금 2kg 뺐는데.
풍자랑 비슷하네. 풍자랑 같은 친구야.
왜냐면 이게 다이어트예요, 이게.
다이어트예요?
이게 다이어트 식단인 게 저거만 먹고 안 먹어요.
아.
일일 일식.
일일 일식?
네, 일일 일식이에요.
아, 사람들이 날 보는 약간 시선이 이런 시선이구나.
와. 야, 한참 먹을 때지.
응, 뭐야?
정직하네.
아, 누워있는데 배가 올라와 있네.
도봉산 아니에요, 도봉산?
<laughs> 도봉산.
도봉산.
아, 일해야 돼.
오.
섹시.
야, 뒤에 점 두 개 있다.
하나 사막이에요.
아, 사막이에요.
어우,
외출 바지 요거고, 그다음 저거는 이제 집에 있는 바지. 저도 나름의 철학을 가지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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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야야.
로션도 바르고.
이야.
연지 곤지.
이렇게 내가 펴줘야 되는데.
아, 예, 찍으세요, 찍으세요.
팬이에요, 우리 Devil's Plan 너무 재밌게.
아, Devil's Plan.
아, 인기 많으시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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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준민이가 이제 해외 나가면은 되게 이제 또 친화력이 좋아서.
그치.
О, тогда давайте поедем туда.
아, 이런 것도 너무 좋았어.
Турист, турист, турист.
야, 좋다.
와, 난 이게 너무 부러운 게 난 이렇게 못해요, 난 진짜.
저도 사실은 옛날에는 한국 분들한테는 이렇게 못했었는데 여행 다니면서 이제 외국인들이랑 대화도 편하게 하다 보니까 이제는 한국에서도 좀 편해져.
그게 돼요, 그게?
네네네. 저도 편해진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귀여워서 옛날.
아이고, 아이고. 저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제 친구한테 지금 봤다고 자랑하는.
아, 진짜?
아, 저 아세요?
저 알죠? 저기
여보세요?
어머.
기안84.
안녕하세요. 그 기안84하고는 빠니보틀이에요.
헷갈리실 수 있지.
아니한테 밀리네.
항상 저한테 태길주 잘 보고 있다고. 예.
간 적 없죠?
아, 전혀요.
죄송합니다.
예. 근데 친구분은 저를 아신 게 아니고 빠니보틀을 아시는.
알아요.
기안팔사랑 여행 간.
요새 택시 그거 하잖아요.
아, 예, 맞아요.
홍콩. 그럼요. 제 팬이에요.
그래, 보셨네.
아, 감사합니다. 바꿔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사진 한번 찍어.
아, 예.
야, 미영아, 이따 전화할게. 끊어.
네, 미영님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정말 팬이에요.
이 동네 사시나 봐요.
네, 여기서.
네, 자주 뵐게요, 그러면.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예.
반갑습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아, 이거 어쩌지? 아, 어떡하지?
왜?
아.
지금 붕어빵 시즌이 왔잖아요. 지금 새로 오픈한 거.
아니, 아니, 하루 한 끼 먹는다면서 아까.
절체절명의 순간이다. 슈붕 3개, 팥 3개.
뭐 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말로만 그런다니까, 말로만.
이게 시간이 일일식이 제가 밥 먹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 시간 내에 먹으면 네, 그죠.
그 일식에 포함이 된다?
포함이 돼요.
에라이 씨.
맛있네.
근데 붕어빵은 지나치기 힘들어, 저게.
팥슈. 팥슈.
야, 진짜 편이신가 보다.
팥을려 절려.
Devil's Plan 너무 재밌게.
아, 진짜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요? 97년생이요.
나이를 왜 물어보는 거야?
아니, 약간 다른 분들이랑 얘기할 때랑 좀 다르신 것 같은데?
너무 설레하시니까 또. 밥 드세요.
대박.
드세요.
대박.
어머, 뭐야?
Flirting.
붕어빵 프로포즈?
어.
헐, 감사합니다. 사진 찍어도 돼요?
네, 얼마든지.
아, 진짜요?
이거 혹시 실례인지 아닌지, 그러니까 실례면 실례가 말해주세요. 그러니까 궁금해가지고 그냥 혹시 그 남자친구 혹시 있으세요?
네, 있어요.
아, 네. 아, 그냥 진짜 물어본 거예요. 아시죠? 아시죠? 그 붕어빵 안 압수. 아, 농담, 농담.
좀 이따가. 하나, 둘. 헐.
즐거운 행복한 연애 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소녀 씁쓸한 거 봐.
우리 준빈이 씁쓸해.
이날 저녁에 잠 잘 못 잤을 것 같은데.
아, 네, 익숙해요. 내가 볼 때는 경험으로 미뤄봤을 때 없는데 있다고 한 것 같아.